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화 안시성 레드카펫 진행을 맡은 엠씨 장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바로 올 추석 승리의 카타르시스를 함께할 영화 안시성의 주역들을 모십니다. 네, 모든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레드카펫 무대 위로 올라오셨습니다. 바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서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영화 안시성을 응원하는 힘찬 파이팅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화 안시성 파이팅! 네, 바로 우리 배우분들께서는 무대 인사를 위해서 먼저 오른쪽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관객분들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룹 엔플라잉의 멤버분들께서 무대 위로 올라오셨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엔플라잉 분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안시성의 레드카펫을 찾아주신 엔플라잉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부터 먼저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영화 안시성 레드카펫 시사회, 브이아이피 시사회 찾아주셨는데요. 간단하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선화입니다. 어, 안시성 왠지 대박이 날 것 같은데 오늘 재밌게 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안시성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한선화 씨였습니다. 네, 김새론님께서 아, 영화 안시성의 레드카펫 찾아주셨고요. 오른쪽부터 촬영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작품들에서 또 개성이 있는 연기로 아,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 오승훈 씨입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무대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박지현님이셨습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재경님께서 무대 위로 올라오셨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주 밝은 미소를 또 이렇게 띄워 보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분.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선 약간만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선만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룹 헬로비너스의 멤버분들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또 많은 관객, 관객분들께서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내려가시기 전에 잠깐 잠시만, 예, 우리 영화 안시성 응원의 한 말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기대하고 왔는데 기대한 만큼 좋은 작품일 것 같아서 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박나!
네. 네, 왼쪽도 잠깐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네, 감사합니다. 임세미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저쪽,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부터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밝은 미소를 관객분들께 날려주시면서 이렇게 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을님이셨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살짝 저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은채님이셨습니다. 네. 네, 바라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아주 밝은 미소를 보내주시고 계신데요. 왼쪽도 살짝, 네, 관객분들 계신 왼쪽도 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살짝 왼쪽도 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반가워하시는데요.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영화 안시성의 레드카펫을 찾아주셨고요. 네, 바로 포토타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살짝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 배우, 자, 간단히 예, 응원의 한 말씀 영화 안시성을 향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선배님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어, 왔는 응원하러 왔는데요. 어, 영화 꼭 잘 될 거고 좋은 영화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시성 화이팅!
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진 찍을 틈이 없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노종현 배우셨습니다. 영화 안시성의 레드카펫 찾아주셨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진영 씨에게 영화 안시성을 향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박성웅 선배님의 초대로 왔고요. 안시성 정말 잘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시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네. 진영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어, 영화 안시성의 레드카펫에 박기량 씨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박기량 씨께서 레드카펫을 걸어오고 계시고요. 네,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기량 씨였습니다. 영화 안시성 재밌게 봐주시고요. 아, 무대 위에 올라오시는 대로 포토타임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왼쪽도 네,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객분들께서 또 어? 기다리셨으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분이 함께 레드카펫을 찾아주셨습니다. 자, 네 분 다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대로 한 번에 자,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예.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팬분들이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분 감사드리고요. 우리 김기방 배우부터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아, 어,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이 진짜 고생해서 추운데 열심히 촬영했는데 그 결과물이 잘 나왔다고 소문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좋은 말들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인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임주환 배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영화 잘 되길 바라고요. 그 출연 배우분들 중에 친한 분들이 많아서 인성형 얘기했으니까 배성우 화이팅!
네, 이어서 우리 배우 도경수 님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안시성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인성 형이랑 성우 형 응원 왔습니다. 네, 안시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이광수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참 기대 많이 하고 왔고요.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안시성 잘 부탁드립니다. 안시성 화이팅! 배성우 조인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매력적인 내 남자가 뭉쳐서 또 안시성 응원해 주시니까 더욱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팬분들이 계신 왼쪽도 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정해인님께 우리 영화 안시성을 위한 응원의 한 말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영화 안시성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어, 안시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자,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팬분들 계신 왼쪽도 좀 살짝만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시고요. 자, 포토타임 오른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팬분들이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AOA 분들께 대표로 한 번만 좀 그 응원의 한마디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설현 언니가 또 영화를 개봉해서 보러 왔는데요. 어, 언니 영화 개봉 너무 축하하고 어, 많은 분들이 입소문 많이 내주셔서 많은 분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OA 멤버분들이셨습니다. 네. <laughs> 네, 왼쪽 바라봐 주시면, 그 팬분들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팬분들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배우 여회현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팬분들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게 또 손 흔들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라오신 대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팬분들 계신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현준 배우셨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팬분들 계신 왼쪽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자, 우리 고아성 배우에게 영화 안시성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시성 너무 기대하고 있는 영화인데요. 오늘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아성 배우셨고요. 특유의 캐릭터다운 또 세레머니와 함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고요. 예. 네, 깜짝 등장으로 팬분들이 굉장히 반가워하고 계십니다. 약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느낌으로 나와주셨는데요. 자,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등장만으로도 비타민이시네요. 예, 아, 감사합니다. 팬분들 계신 왼쪽도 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전현무 씨께는 또 어, 축하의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안 부탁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뭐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조인성 씨가 장소를 변한 모습 보러 왔고요. 예, 그리고 뭐 워낙에 탄탄한 구성이라고 해서 영화 정말 즐기러 왔습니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정말 함성지를 준비하세요. 제 다음으로 등장할 분이 엄청난 분입니다. 목소리 아껴놓으세요. 예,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시성 파이팅! Come on!
감사해 주셨고요. 오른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토타임 오른쪽 바라봐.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많은 관객분들께서 정말 반가워 계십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가시기 전에 우리 영화 안시성을 위해서 응원의 한 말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시성 재밌게 보겠습니다. 조인성 씨 화이팅! 우리의 슈퍼스타 배성우 배우님 화이팅!
감사합니다.